빠지고 그러시지.
네, 이제 균형을 좀 잡는 것 같죠?
예, 균형은 이제 무게중심은 좀 잡는데, 많이 올라간다, 저.
아까 타기 전에 말씀하시더라고요. 코치님이 위험하니까.
전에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콕콕 씩 해갖고,
왜 봤어요. 영상 올린 거를.
근데 툭 떨어지고, <laughs> 굉장히 위험하겠더라고요.
네. 아, 저도 그 위험해 보여서.
예, 아니, 저게 충격이 굉장히 크거든요.
어우, 네. 예, 얘기 들었어요. 배로 떨어진 사람이 아주 힘들다고 힘들었다고. 어우,
물의 장력이, 어우, 장난 아닌데.
네, 물이라서 괜찮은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.
아니에요.
네.
그 웨이크보드 타다가도 다치는 이유가 그건데, 물의 장력 부딪히면서 갈비뼈 부러지고 그러잖아요.
예, 예. 그러게요.
중심 잘 이제 안 빠지시네. 저는 저전거 했다가 옆으로 푹 빠지시고 그러는데.
이제 올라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안 배웠는데, 예, 지난번에 타고서 이제 배웠다고 얘기를 하네요.
그러니까 헬멧 안 쓰고 다시지? 전에 헬멧 쓰고 타자고 그러시죠.
어, 어,
이게 몸이
오!
안 빠지네.
아!
<laughs>